자, 그 다음에 이제 그 사용하는 학생들 입장에서는 자, 대, 우리 저기 대표님 원장님들이 올려놓은 스마트 플립북 다운로드를 해요. 뭐 카페에서 하든 지정된 서비스 어, 모듈에서 하든 뭐 밴드에서든 카톡에서 하든 그걸 다운받아요. 그 다음에 에듀엑샵에 스마트폰을 등록하면 돼요. 그럼 그대로 수업 학생 아까 아, 필기나 판서 이런 것들을 다 하면서 그 동영상 만들면서 이게 이거는 엄청난 수업의 그 확장과 그 예술을 가져올 수 있어요. 종합 예술을 가져올 수 있어요. 우리 대표님들이 자, 지식과 컨텐츠와 강의력과 가지고 있어요. 근데 뭐가 없어요? 네, 도구적인 역량이 없어요. 그 도구적인 역량, 수업 도구적인 역량, 스마트 도구적인 역량을 이 Edupresso 스마트 플립북 하나면은 완벽하게 채워줘요. 예, 요거 조금만 익숙하시잖아요. 그러면 수업 형태를 다양하게 만드실 수가 있어요. 이거 자체 하나만으로도. 왜? 스마트 플립북은 모든 수업 방법들을 확장할 수 있는 예, 것들이 융합되어 있어요. 예. 그거는 제가 이제 기업 교육을 통해서 경험한 그 모든 수업 방법 이런 걸 다 집어넣어놨어요. 그리고 이걸 가지고 서비스 레벨을 생각하시면 무궁무진해요. 구독 서비스, 수업 서비스, 그 다음에 강의 서비스. 자, 강의를 하면서도 동영상을 만들 수 있어요.